얘들아, 오랜만. 수업하자. 뭐야, 왜 이렇게 분위기가 다운돼 있어? 얘들아, 컨디션 관리해야지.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다. 어? 삼수할 거야? 애들? 공부 그렇게 열심히 해야지. 저기 맨 뒤에 자는 친구 누구니? 그리고 지훈이? 지훈아, 너 요즘 왜 이렇게 자? 수업만 오면 자? 집에서 뭐해 밤에? 게임? 복권? 너희들이 알지 모르겠지만 김쌤이 수학 1타 강사기도 한데 복권 1타 강사이기도 하단 말이야. You know? 알아요? 처음 들었어? <laughs> 자, 그럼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, 얘들아. 지훈이 집중 잘 들어봐. 알았지? 자, 얘들아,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될 확률 몇 분의 몇인지 알고 있는 사람. 아, 지금 그 온라인, 이게 뭐야, 유튜브로 듣고 있는 친구들도 맞춰보세요. 자, 몇 분의 몇? 어려워. 모르겠지? 자, 45개의 번호 중에 6개의 번호가 모두 일치해야지만 1등이란 말이야. 자, 그럼 첫 번째로 당첨공이 딱 뽑혔다. 이 당첨공이 내가 산 6개의 숫자와 일치할 확률 몇 분의 몇일까? 미진이. 45분의 1? 아니지, 미진아. 6개잖아, 내가 산 숫자가. 6개. 그치, 45분의 6이지. 맞아요. 자, 그러면 여섯 번째 추첨볼이 내가 갖고 있는 숫자와 맞을 확률 몇 분의 몇일까? 알고 있는 사람? 45가 아니지. 왜? 앞에 5개 뽑혔잖아, 벌써. 뽑혔으면은 5개 빼면? 그치, 40분의 1. 40분의 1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45분의 6부터 총 6개의 공이 뽑힌 숫자까지 모두 곱하면 얼마? 814만 분의 1. 아, 어마어마하지, 숫자. 엄청 크지? 놀랍지? 잠이 확 깨지, 지훈아. 814만 분의 1이야. 814만 분의 1. 이 숫자가 가늠이 안 갈 수도 있어. 인간이 살면서 벼락을 맞을 확률이 60만 분의 1이라 그러거든. 근데 지훈아, 뭐 1등 할 수 있겠어? 밤새 과몰입한다고 1등 될 수 있겠어? 확률인데. 그치? 집중해야지. 어? 자, 그리고 낙첨돼도 복권 기금으로 조성돼가지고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있는 거니까, 아, 기부했다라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. 그치? 복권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즐길 때 비로소 즐거운 거야. 알겠지, 지훈아? 어? 일확천금 바라지 말고. 지금 지훈이가 해야 될 거 뭐다? 그치? 공부를 해야 된다. 아, 그리고 재수반이라서 뭐 해당 사항이 별로 없긴 하겠지만 복권은 19세 미만은 구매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혹시라도 옆에 고등학생 반 친구들 있지? 복권 구매했다라는 얘기 얘들아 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? 그치? 혼내줘야지. 너희가 형, 언니, 오빠, 누나로서 혼내줘야 돼. 사면 안 돼! 19세 미만은 구매 불가능해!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. 알겠지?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하자. 왜?
얘들아, 수업 그렇게 하기 싫어? 그러면 뭐 짤막하게 선생님 첫사랑 얘기라도 관심 없어? 좋아. 그러면 수학이니까 수학 문제 하나 낼게. 너희가 맞추면은 조금 빨리 끝내는 거 생각해볼게. 그러면 방금 전에 1등 확률 얘들아 봤지? 그러면 로또 2등. 2등은 이 45개의 숫자 중에 5개의 숫자 일치하고 그리고 보너스 숫자까지 일치해야지만 당첨이잖아, 그치? 자, 그러면 2등에 당첨될 확률은 몇 분의 몇일까? 어? 잠깐만. 맞네. 어떻게, 지훈이 똑똑하구나. 올림피아드? 수학 몇 등급인데? 1등급이야? 아, 그럼 문제 하나 더, 하나 더. 그 로또 복권 말고 그러면 연금 복권 1등 대 맞췄네.